주인님의 뜻을 받듭니다.
금이 더 필요합니다. 금이 더 필요합니다.
망자를 부르셨습니까? 어디에 피를 바치면 되겠습니까?
금이 더 필요합니다.
어디에 피를 바치면 되겠습니까?
금이 더 필요합니다.
네, 주인님. 기꺼이 복종하겠습니다. 분부를 내리시겠습니까, 주인님?
금이 더 필요합니다. 금이 더 필요합니다. 금이 더 필요합니다.
주인님의 뜻이 이루어지길.
카시노생크스님 어서오세요.
소환이 끝났습니다. 주인님을 섬깁니다. 주인님의 뜻이 이루어지길. 소환이 끝났습니다.
금이 더 필요합니다. 금이 더 필요합니다. 금이 더 필요합니다. 더 소환하십시오.
소환이 끝났습니다.
지구라트를 더 소환하십시오.
소환이 끝났습니다.
금이 더 필요합니다. 금이 더 필요합니다.
망자를 부르셨습니까? 내 목숨을 넬줄님께 주인님의 뜻을 받듭니다.
잠자던 자가 어서 결정을 내리십시오.
소환이 끝났습니다. 내 목숨을 넬줄님께
부르셨습니까?
어디에 피를 바치면 되겠습니까?
어서 결정을 내리십시오.
주인님의 뜻을 받듭니다.
어둠의 앞에 내가 왔노라.
기다리고 있습니다.
내 시간을 낭비하지 마라. 대체 무슨 목소리야?
주인님을 섬깁니다.
아, 따분한 녀석이군.
소환이 끝났습니다.
무슨 하찮은 부탁을 하러 왔느냐?
아니, 쟤는 늦게 시작했는데 나보다 저기 사냥이 빠르잖아 지금.
한심하군.
부르셨습니까?
이런 거예요.
금이 더 필요합니다.
내 시간을 낭비하지 마라.
지시를 내리십시오.
무슨 하찮은 부탁을 하러 왔느냐?
분부를 내리시겠습니까, 주인님?
어서 결정을 내리십시오.
대체 무슨 속셈이냐?
기다리고 있습니다.
내 앞에 전율해라.
때가 왔습니다.
대체 무슨 속셈이냐?
어서 결정을 내리십시오.
무슨 하찮은 부탁을 하러 왔느냐?
기다리고 있습니다.
내 시간을 낭비하지 마라. 내 앞에 전율해라.
부르셨습니까? 지시를 내리십시오.
내 시간을 낭비하지 마라.
지시를 내리십시오.
대체 무슨 속셈이냐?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주인님.
무슨 하찮은 부탁을 하러 왔느냐?
네룹을 위하여, 거미 왕국을 위하여,
내 앞에 전율해라.
풀었다. 안 돼!
잠자던 자가 어서 결정을 내리십시오.
만족스럽겠어.
부르셨습니까?
파괴한다. 내 시간을 낭비하지 마라.
어서 결정을 내리십시오.
무슨 하찮은 부탁을 하러 왔느냐?
때가 왔 기다리고 있습니다.
대체 무슨 속셈이냐?
어디에 피를 바치면 되겠습니까?
부르셨습니까? 지나간 것은 지시를 내리십시오.
내 앞에 전율해라.
지시를 내리십시오.
멍청한 계획이로다.
네, 콜렉트 써!
잠자던 자가 깨어나셨습니까?
무슨 하찮은 부탁을 하러 왔느냐?
지나간 것은 지나간 조금 따끔할지도 모르겠군.
한심하군.
기다리고 있습니다.
분부를 내리시겠습니까, 주인님?
어서 결정을 내리십시오.
내 시간을 낭비하지 마라.
네룹을 위하여.
내 앞에 전율해라.
네, 주인님.
대체 무슨 속셈이냐?
부르셨습니까? 어서 결정을 내리십시오.
주인님의 뜻을 받듭니다.
대체 무슨 속셈이냐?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가 깨어났습니까?
내 시간을 낭비하지 마라.
왔습니다. 네, 주인님.
무슨 하찮은 부탁을 하러 왔느냐?
지시를 내리십시오.
내 목숨을 낼 줄님께.
내 앞에 전율해라.
어서 결정을 내리십시오.
무슨 하찮은 부탁을 하러 왔느냐?
업그레이드 완료.
부르셨습니까?
내 앞에 전율해라.
기다리고 있습니다.
내 시간을 낭비하지 마라.
지시를 내리십시오.
대체 무슨 속셈이냐?
주인님을 섬깁니다.
제 운명은 결정되었습니다.
소원이 끝났습니다.
부르셨습니까?
내 앞에 전율해라.
지시를 내리십시오.
무슨 하찮은 부탁을 하러
네룹을 위하여.
주인님의 뜻을 받듭니다.
왔느냐? 내 시간을 낭비하지 마라.
어서 결정을 내리십시오.
대체 무슨 속셈이냐?
어디에 피를 바치면 되겠습니까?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서 결정을 내리십시오.
따분한 녀석이군.
지시를 내리십시오.
대체 무슨 속셈이냐?
지나간 것은 지나간
무슨 하찮은
주인님을
대로.
부탁을 하러 왔느냐?
섬깁니다.
학살의 전장으로.
부르셨습니까?
기다리고 있습니다.
내 시간을 낭비하지 마라.
내 목숨을 넬줄님께.
내 앞에 전율해라.
기다리고 있습니다.
내 앞에 전율해라.
부르셨습니까?
내 시간을 낭비하지 마라.
지시를 내리십시오. 어서 결정을 내리십시오.
멍청한 계획이로다.
소환이 끝났습니다.
대체 무슨 속셈이냐?
어서 결정을
한심하고
연구 완료.
내리십시오.
소환이 끝났습니다.
기다리고 있습니다.
무슨 하찮은 부탁을 하러 왔느냐?
지시를 내리십시오.
내 앞에 전율해라.
부르셨습니까?
무슨 하찮은 부탁을 하러 왔느냐?
분부를 내리시겠습니까, 주인?
대체 무슨 속셈이냐?
부르셨습니까?
내 시간을 낭비하지 마라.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서 결정을 내리십시오.
따분한 녀석이군.
금이 더 필요합니다. 금이 더 필요합니다.
내 시간을 낭비하지 마라.
금이 더 필요합니다.
대체 무슨 속셈이냐?
소환이 끝났습니다.
지시를 내리십시오.
내 앞에 전율해라.
내가 왔습니다.
무슨 하찮은
어서 결정을
어디에 피를
부탁을 하러 왔.
내리십시오.
바치면 되겠습니까?
기다리고 있습니다.
내 앞에 전율해라. 멍청한 계획이로다.
부르셨습니까?
대체 무슨 속셈이냐?
부르셨습니까?
멍청한 계획이로다.
업그레이드 완료.
망자를 부르셨습니까?
말해줄 수 없겠어.
지시를 내리십시오.
맹약이 성사되었다.
무슨 하찮은 부탁을 하러 왔느냐?
공화국을 위하여, 노럽을 위하여,
Oh,
생명을 바쳐라.
내 시간을 낭비하지 마라.
망자를 부르셨습니까?
네, 주인님.
Moin, moin, moin.
기다리고 있습니다.
내 시간을 낭비하지 마라.
어서 결정을 내리십시오.
파괴한다. 무슨 하찮은 부탁을 하러 왔느냐?
어서 결정을 내리십시오.
내 앞에 전율해라.
지시를 내리십시오. 기다리고 있습니다.
대체 무슨 속셈이냐?
소환이 끝났습니다.
부르셨습니까?
따분한 녀석이군.
지나간 것은 지나가셨습니까?
대체 무슨 속셈이냐?
기다리고 있습니다.
내 앞에 전율해라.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 시간을 낭비하지 마라.
널 위한 복수다.
어서 결정을 내리십시오.
한심하고 무슨 하찮은 부탁을 하러 왔느냐?
지나간 것은 지나간다.
대체 무슨 속셈이냐?
내 인내심이 바닥났다.
내 시간을 낭비하지 마라.
내로를 부르셨습니까? 지시를 내리십시오.
내 앞에 전율해라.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주인님.
아군 영웅이 죽었습니다.
무슨 하찮은 부탁을 하러 왔느냐?
어서 결정을 내리십시오.
내 시간을 낭비하지 마라.
무슨 하찮은 부탁을 하러 왔?
주인님의 뜻을 받듭니다. 기꺼이 복종하겠습니다.
대체 무슨 속셈이냐? 내 앞에 전율해라.
어서 결정을 내리십시오.
멍청한 계획이로다.
망자를 부르셨습니까?
지시를 내리십시오.
금이 더 필요합니다.
기다리고 있습니다.
내 앞에 전율해라.
부르셨습니까?
망자를 부르셨습니까?
맹약이 성사되었다.
무슨 하찮은 부탁을 하러 왔느냐?
날 불렀느냐?
따분한 녀석이군.
내 인내심이 바닥났다.
어서 결정을 내리십시오.
내 시간을 낭비하지
널 위한 복수다.
연구 완료.
마라.
내가 곧 어둠이다.
대체 무슨 속셈이냐?
소환이 끝났습니다.
대체 무슨 속셈이냐? 내 앞에 전율해라.
내가 곧 어둠이다. 널 위한 복수다.
한심하고
명령에 따르겠다.
소환이 끝났습니다.
무슨 하찮은 부탁을 하러 왔느냐?
분부를 내리시겠습니까?
날 불렀느냐?
내 시간을 낭비하지 마라.
주인님을 섬깁니다.
내 인내심이 바닥났다.
대체 무슨 속셈이냐?
내가 곧 어둠이다.
내 시간을 낭비하지 마라.
날 불렀느냐?
무슨 하찮은 부탁을 하러 왔?
내 인내심이 바닥났다.
내 앞에 전율해라.
널 위한 복수다.
내 앞에 전율해라.
내 인내심이 바닥났다.
업그레이드 완료.
무슨 하찮은 부탁을 하러 왔?
내가 곧 어둠이다. 널 위한 복수다.
대체 무슨 속셈이냐?
이제 전투를 시작하자. 리치왕을 위하여.
내 시간을 낭비하지 마라.
날 불렀느냐? 내가 곧 어둠이다.
내 앞에 전율해라.
날 불렀느냐?
대체
연구
소환이
무슨
완료.
내
끝났습니다.
속셈이냐?
인내심이 바닥났다.
내 시간을 낭비하지 마라.
내 목숨을 넬줄님께.
무슨 하찮은 부탁을 하러 왔느냐?
널 위한 복수다.
내 시간을 낭비하지 마라.
날 불렀느냐? 리치왕을
무슨 하찮은
연구 완료.
위하여.
부탁을 하러 왔느냐?
주인님을 섬깁니다.
내 인내심이 바닥났다.
대체 무슨 속셈이냐? 학살의 전장.
널 위한 복수다.
내 앞에 전율해라.
내가 곧 어둠이다. 널 위한 복수다.
내 앞에 전율해라.
날 불렀느냐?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제 전투를 시작하자.
대체 무슨 속셈이냐?
내 인내심이 바닥났다.
내 시간을 낭비하지 마라.
내가 곧
연구 완료.
무슨 하찮은 부탁을 하러 왔느냐.
어둠이다. 명령에 따르겠다.
지시를 내리십시오.
내가 곧 어둠이다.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날 불렀느냐?
소환이
무슨
널 위한
끝났습니다.
하찮은 부탁을 하러 왔느냐.
복수다.
소환이 끝났습니다.
내 인내심이 바닥났다.
대체 무슨 속셈이냐? 내 시간을 낭비하지 마라.
널 위한 복수다. 내 인내심이 바닥났다.
내 앞에 전율해라.
마침내 시작인가?
무슨 하찮은 부탁을 하러 왔느냐.
잠자던 자가 깨어났습니다.
대체 무슨 속셈이냐?
내가 곧 어둠이다. 날 불렀느냐?
내 시간을 낭비하지 마라.
내가 곧 어둠이다.
우린 복종한다. 내 앞에 전율해라.
날 불렀느냐? 내 인내심이 바닥났다.
대체 무슨 속셈이냐?
널 위한 복수다.
내 시간을 낭비하지 마라.
연구 완료.
무엇을 해야 하나? 무슨 하찮은 부탁을 하러 왔느냐?
날 불렀느냐?
잠자던 자가 깨어났습니다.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 앞에 전율해라.
내가 곧 어둠이다.
내 시간을 낭비하지 마라.
내 인내심이 바닥났다.
무슨 하찮은 부탁을 하러 왔느냐?
널 위한 복수다. 내 인내심이 바닥났다.
내 앞에 전율해라.
날 불렀느냐?
대체 무슨 속셈이냐?
내가 곧 어둠이다.
대체 무슨 속셈이냐?
널 위한 복수다.
내 앞에 전율해라.
내 인내심이 바닥났다.
무슨 하찮은 부탁을 하러 왔느냐?
깨어났습니다.
내 시간을 낭비하지 마라.
내가 곧 어둠이다.
기다리고 있습니다.
대체 무슨 속셈이냐?
널 위한 복수다.
내 앞에 전율해라.
결정을 내리십시오.
나무가 더 필요합니다.
날 불렀느냐?
무슨 하찮은 부탁을 하러 왔느냐?
나무가 더 필요합니다.
내 시간을 낭비하지 마라.
내 인내심이 바닥났다. 널 위한 복수다.
내 시간을 낭비하지 마라.
리치왕을 위하여.
잠자던 자가 깨어났습니다.
대체 무슨 속셈이냐?
날 불렀느냐?
연구 완료.
무슨 하찮은 부탁을 하러 왔느냐?
내가 곧 어둠이다.
내 앞에 전율해라.
내가 곧 어둠이다. 널 위한 복수다. 내 인내심이 바닥났다.
대체 무슨 속셈이냐?
네, 주인님.
무슨 하찮은
날 불렀느냐?
지시를 내리십시오.
부탁을 하러 왔느냐?
날 불렀느냐?
내 시간을 낭비하지 마라.
내가 곧 어둠이다.
내 앞에 전율해라. 아, 멍청한 계획이로다.
내 인내심이 바닥났다.
무슨 하찮은 부탁을 하러
널 위한 복수다.
대체 무슨 속셈이냐?
날 불렀느냐?
내 앞에 전율해라.
내가 곧 어둠이다.
내 시간을
내 인내심이
우리
낭비하지 마라.
바닥났다.
형제의 마을 공격받고 있습니다.
널 위한 복수다.
하찮은 부탁을 하러 왔느냐?
날 불렀느냐?
내 앞에 전율해라.
마침내 시작인가?
대체 무슨 속셈이냐?
내가 곧 어둠이다.
내 시간을 낭비하지 마라.
내 인내심이 바닥났다.
무슨 하찮은 부탁을 하러 왔느냐?
널 위한 복수다.
대체 무슨 속셈이냐?
내가 곧 어둠이다.
잠자던 자가
내 시간을 낭비하지 마라.
날 불렀느냐? 널 위한 복수다.
내 앞에 전율해라.
내 인내심이 바닥났다.
대체 무슨 속셈이냐?
널 위한 복수다.
한심하군.
날 불렀느냐?
내 앞에 전율해라.
내가 곧 어둠이다.
따분한 녀석이군.
내 인내심이 바닥났다.
무슨 하찮은 부탁을 하러 왔?
널 위한 복수다. 내 인내심이 바닥났다.
내 시간을 낭비하지 마라.
내가 곧 어둠이다.
무슨 하찮은
날
아군 병력이
부탁을 하러 왔?
불렀느냐?
공격받고 있습니다.
대체 무슨 속셈이냐?
내가 곧 어둠이다. 내 인내심이 바닥났다. 이제 전투를 시작하자.
내 앞에 전율해라. 내 시간을 낭비하지 마라.
널 위한 복수다. 날 불렀느냐?
대체 무슨 속셈이냐?
내가 곧 어둠이다.
주인님의 뜻을 받듭니다.
무슨 하찮은 부탁을 하러 왔느냐?
날 불렀느냐? 내 인내심이 바닥났다.
내 앞에 전율해라. 내 시간을 낭비하지 마라.
널 위한 복수다. 내 인내심이 바닥났다.
한심하군.
내가 곧 어둠이다.
대체 무슨 속셈이냐? 내 앞에 전율해라.
널 위한 복수다. 명령에 따르겠다.
무슨 하찮은 부탁을 하러 왔느냐?
연구 완료.
내 시간을 낭비하지 마라.
날 불렀느냐? 내가 곧 어둠이다.
이거라도 더 소환하죠.
따분한 녀석이군. 만족스럽겠어.
내 인내심이 바닥났다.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앞에
이제
있습니다.
전율해라.
전투를 시작하자.
소환이 끝났습니다.
날 불렀느냐?
소환이 끝났습니다.
널 위한 복수다. 명령에 따르겠다.
내 시간을 낭비하지 마라.
널 위한 복수다.
대체 무슨 속셈이냐?
날 불렀느냐? 내 인내심이 바닥났다.
대체 무슨 속셈이냐?
기다리는 건 지쳤다.
내 앞에 전율해라.
내가 곧 어둠이다.
멍청한 계획이로다.
날 불렀느냐?
학살의 전장으로.
널 위한 복수다.
연구 완료.
내가 곧 어둠이다.
낭비하지 마. 멍청한 계획이로다. 무엇을 해야 하나? 무슨 하찮은 부탁을 하러 왔?
내 인내심이 바닥났다. 날 불렀느냐?